같습니다 오늘 12시 이제 2시간 뒤 쯤에 저의 티저가 나와요 알고 계시는가요? 이걸 영어로 뭐라고 해야 되지? my teaser open at 맞나? 12AM 0amSo please watch v i d e o 僕のティーザーが今日2時間後ぐらいに出ますぜひ見てください、uh, サーディカん、コックンカ <laughs> 제 티저가 2시간 정도 뒤에 나오는데, 꼭 많이 봐주시고, 그리고 내일, 그, 어, 그 브이라이브가 7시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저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, 저랑 함께 하고 싶거나, 제가 말을 못하는 그런 걸 보고 싶다면, 꼭 보세요. 재밌을 거예요. 준비 많이 했어요. 그, 제가 또 하나 또 전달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. 응? 7시? 6시. 6시. 시 f 라이브? 아니, 음원. 아! 며칠? 6시. 내일. 내일! 6시에 음원이 나옵니다. 뮤비랑? 같이 나옵니다. 전다 봤어요. 아무튼, 조금, 뭐랄까, 새로운, 좀 뭐랄까, 힘을 좀 많이 뺀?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. 그럴 것 같고, 뭐랄까, 줌, 웜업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제 티저나 사진이나, 약간, 이런 컨셉들을 보면 되게 조금 색다르고, 조금 강렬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을 수도 있는데, 그 모습까지 가는 과정을 아마 보게 될것 같아요. 보시게 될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정말 잘 이렇게 여러분을 걱정시켜드렸잖아요. 부상으로 인해서. 이제 정말 회복, 뭐, 다, 다 나왔어요. 다 나와가지고 이제 뭔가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일만 남은 것같네요 됩니다 너무 오랜만에 나오는 거라 나도 너무 설레이네요 어 요새 좀 미팅도 많이 하고 지금 막 제가 이제 막 뭐랄까 벌려놓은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 그룹들을 잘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 어떤 그러니까 완성된 작품으로 보여드리게 될지 저로서도 되게 기대가 되고 궁금하고 그렇네요. 아, 어... 되게 보람된 일이 여기 바라 바라고또뭐 바라고 얘기해야 되지? 음, 궁금한 거 있어요? 거 없죠? 궁금한 거 없죠? 밥은 먹었냐고요? 네, 밥 먹었어요. 저 오늘 뭐 촬영할 게 있어 가지고 거기서 도시락 먹고 스포를 좀 하고 싶다. 이제 2시, 뭐 약간 일찍 주무시는 분들은 내일 보아 주시기 바라겠고요. 티저 많이 기대해 주시고, 내일 브이 라이브 6시, v 7시. 7시, 헷갈려. 브이 라이브 7시, 7시, 투모로우 마이 브이 라이브 스타트 앤, 7. 어 PM, 7 PM. 그 내일 음원 6시 많이 들어주세요. <laughs> 아, 떨린다. 오랜만에 나오는 거라, 뭔가. 뭔가 설레이는 설레이는구만 후후후후후 종료 버튼 누릅니다.